우리는 모두 이 지구별이라는 무대 위를 잠시 유영하는 시간 여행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우리가 끊임없이 접하는 성공 공식, 자기개발 원칙, 심지어 인간 본성을 탐구하는 철학적 개념들의 스마트 원칙, 설득의 심리, 이기적 유전자론 등은 마치 영원을 살아갈 존재에게나 어울리는 듯한 청사진을 제시하곤 합니다. 무엇이 되어라, 성공하라, 최고가 되어라는 압박은 유한한 우리의 여정과는 묘한 불협화음을 냅니다. 과연 더 나아지고 또 나아져서 우리는 어디에 도달하고자 하는 걸까요? 마치 끝없이 이어질 여정처럼 제한된 시간 속에서 영원히 준비만 할 셈일까요? 이 역설적인 질문 앞에 서면 우리는 종종 과잉 준비의 함정에 빠져 있음을 깨닫습니다. 마치 최고의 요리를 위해 백여 가지 재료를 모으고 스무 가지 소스를 준비하는 요리사처럼 말입니다. 이는 종종 본질을 놓친 채 호들갑만 떠는 격이 됩니다. 화려함 뒤에 숨겨진 공허함, 그것이 바로 무한한 준비가 초래하는 피로감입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자연의 법칙에 따라 한 번에 흡수하고 누릴 수 있는 양의 명확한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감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육체는 거대한 한 번의 환희보다는 소박하지만 반복되는 기쁨에 더욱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성대한 만찬보다 매일 소소하지만 즐겁게 즐기는 한 끼 식사가 주는 만족감이 훨씬 큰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축적된 작은 경험들이 인생의 풍요로움을 구성하는 진정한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소확행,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흔히 정신승리로 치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착각입니다. 오히려 소확행이야말로 자연의 섭리와 인간 본연의 효율성에 가장 부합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거창한 목표와 끝없는 도전에 지쳐가는 현대인에게 일상의 작은 순간에서 충만함을 찾는 것은 가장 현명하고 지속 가능한 행복 전략입니다. 우리는 거대한 파도를 기다리기보다 잔잔한 물결 속에서 평화로움을 발견할 때 비로소 진정한 심리적 안정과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의 삶은 한정된 시간 속에서 주어진 가능성을 어떻게 꽃피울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완벽함을 추구하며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것보다 불완전함 속에서 시도하고 경험하며 즐기는 것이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마치 최고의 명작이 아니라도 매일 즐겁게 그림을 그리는 행위 자체가 주는 기쁨처럼 말입니다. 삶의 진정한 부유함은 외적인 성취나 소유의 크기가 아니라 우리가 현재를 얼마나 충만하게 경험하고 소소한 기쁨들을 얼마나 깊이 음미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결국 인생은 무엇이 될 것인가 보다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